동방의 성인 다석 류영모의 생명의 말씀 다석 어록 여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르침편 사십삼 장에서 오십일 장까지 강독하겠습니다. 사십삼 장. 이 세상에는 붙어도 안 되고 떨어져도 안 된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하는 것이 생명의 본질이다. 마음이 빈 사람은 굴러가는 수레바퀴처럼 붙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는다. 사물에 집착하여 화를 잘 내는 사람은 몸에 병을 가져온다. 마음이 빈 사람은 병이 오지 않는다. 화는 풀고 분을 넘겨야지 노염을 옮기면 안 된다. 내게 대한 화를 다른 이에게 옮기는 것은 큰 잘못이다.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부모를 존경하는 사람은 사람을 업신여기지 않는다. 부모님에 대한 애경을 다한 뒤에야 천명을 알게 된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사 장. 요새처럼 예제를 좋아하기 시작하면 나라는 망한다. 국가란 언제나 국산품으로 살아야 흥하게 된다. 이것은 쉬운 이치인데 소갈머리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모른다. 예수는 솔로몬의 영화보다도 한 송이의 백합이 더 좋다고 했다. 예제보다도 국산으로 살아야 한다. 인위보다도 자연으로 살아야 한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오 장. 요새 탐관 오리들이 서로 백성을 등쳐먹으려는 것은 마귀의 짓들이다. 하물며 교회에서 재물을 탐내면 그것은 큰 마귀의 짓이다. 사람들은 함정을 파놓고 동물을 잡으려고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가 판 함정에 빠져있는 것을 모르고 있다. 성령이란 하늘에서 내려온 사다리와 같다. 우리는 성령의 사다리를 타고 하느님께로 올라가야 한다. 인생은 고달픈 삶을 겪고 있다. 그러나 우리의 갈 길은 하느님과 얼로 통하는 길뿐이다. 사십오 장 육 절. 얼라의 천명을 받들어 느낄 줄 알면 성령을 받아 권능을 얻게 된다. 그것은 하느님 아들이라는 권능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성령은 진리인 얼라다. 진리를 빼고서 교육이 어디 있나? 종교 없는 교육은 지식의 매매는 될지언정 인간의 구원은 되지 않는다.
구원 안 된 사람을 가지고는 아무리 애써도 그것은 지옥이지 천국은 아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육 장. 이 시간은 성경을 보자고 해서 연경해라 이름 지어 모이는데 이 사람은 성경 얘기는 많이 하지 않는다. 그렇지만 영원한 생명을 생각해 보는 데는 같은 뜻이 있다. 우리의 생명이 몸나로 이 땅 위에 한정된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면 자인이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게 된다. 사십육 장 삼 절. 이 영원 무한에 대한 생각은 어느 경전이나 같은 것이며 영원한 생명에 대한 얘기는 어느 경전이나 같은 것임을 알 수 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칠 장. 꽃은 우리에게 절실한 무엇을 가르친다. 꽃은 한마디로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가르쳐준다. 그 꽃이 우리에게 일러주기를 이 땅 위에서 느끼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순간이다. 이것을 해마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루 아침에 피어서 하루 저녁에 지는 꽃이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은 꽃과 같이 잠깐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는 영원한 아름다움이란 없다는 것이다. 이 땅 위에는 없는 참 아름다움을 저 위 하늘에는 있을까 하고 하늘을 바라보고 느껴보는 데서 영원한 생명을 생각하게 된다. 사십칠 장 칠 절. 의식적이건 무의식적이건 우리가 땅으로 기어 들어가려는 정신보다는 하늘을 우러러보려는 정신이 더 강하다. 우리의 머리를 하늘로 두고 있다는 이 사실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 우리 사람은 영원한 하늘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팔 장. 화생어 해태라는 말은 내가 소학을 읽을 때 가장 인상 깊게 남는 글이다. 모든 화근은 게으른 데서 나온다. 부지런한 데는 복이 온다. 이런 것을 보더라도 신중 여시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십구 장. 철학에서 선악을 규정짓는 것이 어렵다고 한다. 어려울 것이 없다. 늘 위로 올라가는 것이 선이고 떨어지는 것이 악이다. 영원한 생명과 연결해서 자꾸 나아가는 것이 선이다.
하느님을 추원하면 하느님의 아들이고 세상을 추세하면 세상의 아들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오십 장. 재주 부리는 인형을 계례라고 하는데 소위 지도자들의 계례 노릇을 낙제생들은 하지 못하는데 이른바 똑똑하다는 총준들이 한다. 꼭 돈 한 가지가 없어서 그 짓을 한다. 돈 받고 힘 있는 사람의 계례 노릇을 한다. 오십 장 삼 절. 돈이 있어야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해야 사람답게 권세를 가지고 지낼 수 있는데 이것을 돈 하나 없어서 못하니까 자기 목적을 달하지 못할 바에야 애저녁에 죽어버리는 것이 좋다고 결심을 하게 된다. 국가를 위한 결사권도 있지만 개인의 이상을 위한 결사도 총주는 곧잘 한다. 천구백오십칠 년 오십일 장. 이같이 꿈틀거리고 사는 이 세상에서 지각 있는 인사는 서울 같은 도시에서는 살지를 않는다. 이 사람은 거의 칠십 년을 서울에서 사는데 앞으로 몇 년을 더 살지 모르겠다. 산다고 하되 유영모가 무엇인가? 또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싱겁기 한량없는 것이 아니겠는가? 이제는 아주 진저리가 쳐질 지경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